대포라인이네. <laughs> 방제 바꿀게요. 뭐? 초비가 화를 냈다고? 근데 초비 애디 이름 두 개 놓고 보면 누가 잘못한지 딱 보이는 건 나뿐이냐? 비슷한 결로 오킹 가재맨 이러면 딱 봐도 가재맨이 어, 어라? 나가 이 개. 절대 유튜브에 테스터온 찐따를 검색하지 마? 이게 뭔 소리예요? 검색하면 뭐 나오는데? 테스터온 찐이라고 했거든? 근데 찐따 <laughs> 이거 뭐, 찐따 초대석? <laughs> 야, 이거 뭐야? 아이, 인신 공격, 어 그런 비하, 다른 스트리머 비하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이름은 기억 안 나고 어디서 봤는데 그죠? <laughs> 아이 나가. 어 다른 분 배, 저기 하면 배입니다. 어 이 새끼들이 진짜 선 넘네 이거. 나 스피커 끄고 있어서 뭔 얘기하는지 모르는데 그냥 뜬금없이 외향적인 찐따가 같네. 나 지금 떡밥 몰라. 특정성 없어. 아 이 새끼가 야 자꾸 손 던다. 나대는 찐따는 역겹다. 이 세계를 관통하는 명언. 약간 그런 거 있죠. 그런 거. 최씨 중에 그 찐 베이스인데 막 옷을 인싸처럼 입는 애들 있잖아. 그런 애들 나, 그러니까 나 그런 걸 보고 약간 그 혐오감 드는 거랑 약간 비슷한 거지. 롤 오늘 초비를 빡치게 한 유튜버. 롤 하는 사람은 알만한 사람인 에디라는 유튜버가 있음. top challenger고 비주류 챔피언을 이용해서 top 타릭, top 쓰레쉬, top 바이 등등 롤판에서 알아주는 팬들도 많은 사람임. 에디 관련 프로 플러스 방송인들 어록 페이커 핑 계속 찍고 채팅 계속 치니 차단. 테디 이분 말이 너무 많이, 많으시네. 차단. 에디가 난 재미없게 길바에 상남자답게 도박한다 하자 그건 상남자가 아니라 상놈임. 크캣 만나자마자 정색 빨며 차단. 상대 뽀삐 못하는데 함 안 던져주나? 뽀삐 농심지우임. 하지만 프로들과 솔랭을 하면서 충돌이 많고 프로신을 무시하는 발언도 하거나 그로 인해 프로와 기싸움 논란으로도 말이 많은 사람인데, 대표적으로 광동 프릭스 커즈가 에디를 솔랭에서 만나면 싸운 일화도 있고 아무튼 몇몇 프로랑 마찰이 있던 사람임. 다섯 시 방향 말하는 거 맞죠? 이거 기분 야! 나는 프로들이랑 딱히 안 싸웠어요. 제가 그냥 어? 그게 제가 아니라 다른 분 얘기예요. 그분이 일방적으로 한 거지 그분이 프로들이랑 싸운 게 아니에요. 아하, 요플레. 씨, 넌 나가라. 야, 내가 그분이랑 최근에 술 먹을 기회가 있어서 취중진담을 다 들어봤는데 그분도 사연이 다 있더라고. 너무 그렇게만 미워하지 말아주세요. 예? 혼술했나 보노. 넌 디엠이 따라가라.
어, 뭐해?
어? 잠깐만.
어,
그러니까 이 레벨에 우디르가 내려와서 초비가 라인을 컨트롤하고 있는데 와서 라인을 밀어버렸다 뭐 이런 건가?
뭐해?
와, 또 시작이야?
근데 기분 나쁘긴 하지. 욕 나오긴 해, 미드 라이너 입장에서. 아니, 밀어줘야 하는 타이밍이면 맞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이 레벨에 밀 이유 없긴 하거든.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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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와, 쵸비 근데
뭐하냐? 너가 나보다 미드 라인에 대해서 관리 잘해? 왜, 왜 와서 밀고 가는 거야?
와, 쵸비가 화 잘 안 내지 않냐?
너 내, 너 왜 화나게 만드는 거지?
성격이. 와, 근데 나 이거 보니까 애디 좀 부러워. 아, 저렇게 화 안 내는 사람 화나게 할 때 뭔가 좀 짜릿하거든. 인정? <laughs> 아니, 나만 그래요? <laughs> 아니, 진짜 뭘 해도 화를 안 내고 뭘 해도 안 긁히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이 화냈을 때 뭔가 도파민이 막 분비돼. 나도 네 긁을 때가 제일 재밌어. 씨라. 나도 너 화나게 해줌. 형섭아, 너 없음? 응, 넌 디엠이 따라가라. 아니, 여러분들 그냥 장난 장난삼아 한 말에 그렇게 너무 이 악물고 달려들지 마세요. 예? <laughs> 씨 새끼란 단어에 이 세상에 가장 근접한 남자. 나가 이 씨. 어? 템플스테이 가서 대머리들 긁어보자. 화 안 내나. <laughs> 노 의인화 나가. 이 새끼들 안 되겠다 니들은. 어? 자, 한번 더 봐볼게요. 그 다음 상황이, 그래서 오늘 사건이 터짐. 갬방에서 화를 안 내는 쵸비가 이렙 때 갑자기 미드에서 내려와 라인을 주고 간 애디를 보고 처음으로 저렇게 극대노를 한 거. 그래서 쵸비 팬들은 방송을 하던 애디에게 왜 그랬는지 물었고.
본인 생각만 있고 남의 생각은 뭐 안중에도 없는 거야? 왜 미는 거야? 진짜 존나 싫네. 아.
<laughs> 어, 짜릿해. 쵸비가 화내는 거 보니까 나만.
아니, 내가 화가 안 나냐고.
<laughs>
어? 아니, 백핑 찍으면은 치다가도 빼면 되지. 그걸 꾸역꾸역 다 치고 있네. 진짜 열받네.
야, 와, 내가 만약에 나 방송을 안 했어. 근데 내가 방송 안 하는 일반인인데 쵸비를 만났는데 쵸비의 이런 반응을 이끌어냈다? 와, 씨, 녹화해두고 평생 딸감으로 소장한다. 이거 와, 쵸비가 이렇게까지 나 때문에 이렇게까지 와. <laughs> 어? 술자리에서도 야, 니네 쵸비 화나게 해봤어? 근데 형이 당했으면 어땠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소, 솔직히 생판 모르는 새끼가 저지랄하면은 바로 패드립 나오는데, 약간 에디는 그러니까 천상계 사람들이 약간 그런 거야. 천상계 사람들이 저 사람을 너무 많이 만났으니까 저 사람이 원래 그러는 거 아니까 천상계 사람들은 게임을 이기고 싶으니까 약간 다 이해해주고 그냥 아 씨발 저 새끼 또 저러네 아 이렇게 넘어가는 거지. 뭐 근데 저 사람인 거 알았으면 솔직히 족같긴 한데 막 지금 뭐함? 뭐 게임 던지자는 거임? 이러진 않았을 듯. 근데 그냥 약간 아씨 이 새끼 또 이러네. 아, 아 뭐지? 아 진짜 왜, 왜 처미는 거야? 이러지 않았을까?
이 새끼가
아니, 모르는 놈이 갑자기 뭐 예를 들면 뭐 마스터 한 어? 영 점 생배 새끼가 내 라인 저렇게 밀었다? 바로 그냥 전적 확인한 다음에 뒤짐? 약간 이거 바로 나갔지. 요플레가 욕해도 그냥 그러려니 하는 거랑 비슷한. 뭔 소리예요? 아니 그분 지금 현계 타셨는데 자꾸 그분 불러오네. 솔직히 쵸비 솔킬보단 쵸비 입에서 쌍욕 꺼냄 이게 더 간지. <laughs> 그건 맞지. 요서운 이야기. 시즌사 시절 픽창에서 말자가 나오면 다찌를 하던 프로게이머가 삼 구단 정도 된다. 지랄하네. 니가 그때 보지도 않았잖아. 뭐 개소리야. 그래서 쵸비 팬들은 방송을 하던 에디에게 왜 그랬는지 물었고,
결건과 솔랭하다 보면은 이런 일도 있고 이런 일도 있는 거지 뭐. 대회에서는 초비님 플레이하다가 네, 초비님 플레이가 더 승률 높다고 볼 수 있어도 솔랭에서는 내가 점수 높잖아. 그럼 내 말 따라가지. 그런 거잖아. 솔랭은 내가 더 잘하는 건데. 안 그럼?
그러니까 대회에선 쵸비가 더 잘할 수 있다, 있어도 솔랭에선 내가 더 잘하고 점수가 더 높으니 내 말을 쵸비가 들어야 한다고 답변을 했대. 그리고 쵸비와 미드라인전에 대해 싸우기 시작. 이로 인해 롤 커뮤니티는 전부 불타고. 근데 쵸비, 이게 프로들이 근데 솔랭은 솔직히 맘만 먹으면 프로들이 다 올리긴 해, 점수를. 스크림 때문에 안 올리는 거지.
에휴 우이 하나 삼백 개 한 걸로 부러워하고 있냐.
쵸비는 그 맨날 랭킹 일 등 찍는데 결국 에디가 씨맥에게 맹문철을 신청. 씨맥이 등장해 이 미드라인전 사건에 대해 맹문철을 시작하고, 씨맥은 에디를 광동에 데려와 커즈와 화해시킨 적도 있음. 에디를 좋게 보는 사람. 야, 아 이게 씨맥 형이 원래 방송을 안 하고 있었는데 이것 때문에 방송을 켰다고. 야, 결론적으로는 쵸비가 맞지만 그래도 에디를 최대한 시대쳤는데 에비, 에디는 자신이 맞다고 계속 발언. 에디는 내 말을 안 듣는 게 근거로 몇 개 나와버리니까 화가 아주 살짝 나버림. 듣게 하고 싶어서 말에다가 임팩트를 준 거예요. 내가 에디 이야기를 듣고 내 이야기를 에디가 들어야 다음 전개로 넘어가잖아. 내가 에디 이야기를 듣고 내 이야기를 에디가 들어야 다음 전개로 <laughs> 안 들었다는 거네.
근데 당신 만천하에 다 드러났다 이제.
헉.
그러니까 이게
에?
그러니까 이게 천재인 줄 알, 알았을 사람도 몇 명 있었을 텐데 오늘 이건 진짜 다시 보기 남길 테니까 봐봐. 이게 너무 이거 안 되는 것도 끝까지 우기는 게 다 드러나 버리면 님이 지금까지 잘한 것들조차도 다 얻어 걸린 것처럼 보이잖아.
알겠어, 알겠어.
야, 근데 진짜 씨맥 형이 저렇게 말한 거 말 세게 한 거네. 오, 그래서 선수들을 너, 너 뒤에 뭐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너 말해봐. 이게 확 그냥 어? 돌았지? 정신 나갔어? 사랑으로 보듬어 주신 거야 이 새끼야. 결국 씨맥은 에디실드 포기 선언. 이 맹문철 방송은 이만 명이 몰려왔고 그중 커즈나 히라이, 데프트 등 프로 관계자도 전부 보고 있었다. 그 후 쵸비도 혼자 초문철하면서 복귀하는 등 이 한판으로 에디 헤어를 올 거야. <laughs> 개웃기네. 아니 이거 영상 있던데 유튜브에 어느 정도 조금 정도 조금.
그러니까 그렇게 바보처럼 여기서 텔 써서 그러니까 이해를 못했으면 말을 하지 말아주세요 일단. 그러니까 왜냐면은 계속 이해를 못.
와, 자, 야, 쵸비도 그렇고 씨맥형도 그렇고, 야, 나 방금 또 도파민 하나 또 생겼어. 와, 이런 거 보면 나만 뭔가 짜릿해?
내가 키우는 개가 내 침대에 똥을 쌌어. 근데 내가 개한테 멍멍아 여기 똥을 싸면 안 돼 이렇게 사람 말을 했어. 근데 다음날 개가 또 침대에 똥을 쌌어. 개가 병신일까 내가 병신일까?
<laughs>
내가 병신이야. 걔는 문제, 걔, 걔는 잘못이 없어. 걔한테 사람 말을 하고 있는 내가 병신이라고. 여기서 걔가 되지 말자고, 내 말은.
세상에 나쁜 개는 없다.
걔가 알아들을 수 있게 내가.
와, 근데 씨맥 형이 저렇게까지 얘기를 한다고? 세다. 클리드 영상도 있다고요? 클리드 얘기 뭐 없는데? 야, 뭐야, 쵸비 아카이브에 이거 쵸비 이거 있는데? 오?
아니 진짜 이거 궁금한 게 라인 밀면 이득이 있나? 시야 어떻게 하는 거야? 알아.
궁금했나봐 진짜로. 이게 자기가 모르는 롤 가게 있나? 진짜로 궁금했나봐.
라인 밀어줄 게 아니라 이쪽으로 들어와서 정글 찾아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와드도 하나 있네 마침. 미드가 갱당할까봐 라인 밀어주는 거면은 라인 오지 말고 이쪽으로 들어와서 와드 받고 리신 찾아주고 리신 방향 게 나을 것 같은데. 내가 인게임에서도 이걸 왜 밀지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다시 봐도 안 미는 건 좀 별로 메리트가 없어 보이는데?
야, 쵸비 착하다. 와, 근데 쵸비 정도 되는 선수가 그 시점을 복귀한다는 것 자체가 대단하네요. 안 봐도 될 상황에 라임이면 이긴다 놓친 게 있나라니 평생. 요건 솔직히 멋있었다. 인정. 인게임에서 화내도 리플에선 감정 빼고 보는 게 존나 멋있더라. 누구는 씨, 혈량 유지한 채로 목 다 긁어가면서 리플 보던데. 누구 얘기하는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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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봐봐 봐봐. 아니 아니 뚜렛 증후군 걸린 것 마냥 아니랑 봐봐만 계속하고 피 싸면서 리플 보는 새끼. 나가 이 씨려나. 야, 마룻바닥이 증거지. 붕붕 뛰면서 의자로 매트 다 개작살내가지고 허버려. 디엠이 따라. 야, 이 새끼 살아도 살았네. 어? 야, 새끼 오랜만이다. 어? 야, 근데 와, 지금 그러면 롤겔에서도 지금 에, 애디 얘기밖에 안 하나요? 야, 그러네. 애디 얘기밖에 없네. 속보 애디 방송국 고소선언. 고소하겠습니다. 각종 커뮤니티 저를 향한. 봐봐! 내가 조심하라 했지. 난 애디, 애디씨에 관한 욕 한마디도 안 했습니다. 저는. <laughs> 저는 모르는 일이에요. <laughs> 나는 모르는 일이에요. 난 한마디도 나는 안 했어. 어? 난 요플레 욕했어요. 나가 이 씨발.
형섭아, 너도 다시 보기 보면서 심하게 욕한 애들 자료 넘겨서 보수 좀 받자.
어? <laughs> 어우, 그다띠야! <laughs> 김영섭의 길을 걷는구나 에디야. 이제 이로 닉변하고 애디 언급하는 순간 전 이에요. 에디가 언급하지 말아주세요. 스탠스 취하는 거지. 아이, 내가 언제 그랬어 이 씨잖아요. 어? 이거 주작이라고요? 아, 이거 주작이에요? 주작이잖아. 이거 주작이 주작이래. 꽁마햄 최근자 레전드. 요네 꼭지 여섯 번 정도 꼬집었어. 좀 다. <laughs> 아이, 킬러톱 이 새끼 존나 웃기. 꽁마햄 채팅방 근황. 역시 꼭신, 역시 꼭신. <laughs> 꽁마간, 꽁문철 고고. 꼭신은 다르다. <laughs> 정글은 꼭추. <laughs> 야, 클리드도 웃는데? 여기 채팅창 닉네임이 꼭 뭐야? 꼭지피티, 꼭저라데, 꼭지라이야. 뭐야 이거? 이거 팬, 팬닉이에요? 저기 매니저 이름이 꼭두각시라고? 야, 감다살. 우리 팬닉은 보 아니면 노 이런 걸로 해야 되나? 나가 이 씨발. 유행 잘 몰라서 그러는데 여기는 그럼 이응시 비읍지라고 치면 됨?
채팅창에 가재맨 천이백삼십사 있는데.
나가. 구마요시 에디 평가.
엄, 엄, 엄. 아, 씨발.
죽었는데?
뭐 하는 거야? 아니 근데 가끔 저럴 수도 있지 뭐. 판단의 실수라기보다 저거는 약간 그냥 진짜 실수긴 하니까. 아까 그 초비한테 한 거는 실수가 아니라 판단이고 이건 실수니까 그럴 수 있어 사실. 얘는 몸 판단. 나가 이 씨발년아. 애디 편을 드는 미지미? <laughs> 새끼 나 나가라 씨발년아. 여튼 아 근데 와, 씨맥과 초비를 화나게 하는 남자 테디 <laughs> 숭배합니다. 고트. 이걸 화내게 하네. 어? 지렸다 씨.
근데 애디 천재라는데 천재인 건 맞지 않음? 매 시즌 저렇게 첼 일 페이즈에 자립받고 있는 거 보면.
근데 원래 천재 소리 그래도 들었는데 씨맥 형이 이제 천재 아니라고 못 박아버려가지고 끝났어. 재민이보단 잘하긴 한데, 아니 뭐 솔랭 일 페이지면 잘하는 거긴 하지. 근데 이제 초비보다 잘한다고 한 게 에바지. 나도 근데 애디 나이 때는 야, 어? 나 또 나도 나, 나도 날아다녔어. 왜 이래? 어? 내가 지금 어? 서른이니까 이런 거지. 팩트 챌린저 마감 고작 딱 한 시즌? 진짜 지랄 염병하네. 없는 년. 포우만 쳐도 다 나오는데 염병을 하네. 여기서부터 보면 챌린저, 챌린저. 여기 보면 이제 금화 금화 있는 거는 메갈리아에 있는 거예요. 봐봐, 챌린저. 이거 또 그리고 그 뭐야, 이름이 기억이 안 나. 가재맨인가? 아, 어디 있는데? 딴 아이디에. 여튼 있어요. 아이디마다 챌린저 찍은 게 다른 거야. 그러니까 왜냐면 내가 삼 첼씩 찍고 다녀가지고 나머지 두 아이디를 유지를 안 해가지고 그렇게 된 거지. 아유 뭐 근본 없는 유입 새끼가 뭘 알겠어. 씨발 아는 척 좀 자제 부탁드릴게요. 예? 아 뭐야, 이분이 유플레예요? 아니요 아니요, 제가 그 닉네임을 먹었어요. 이제 그 닉네임 먹을 수 있잖아요. 그, 그 십 엠디년 언급하면 밴입니다.
죽은 사람 왜 이렇게 찾는 거야 진짜. 자꾸 눈물 나게 그럴래? 나도 속상해. 그만해 진짜.
아 근데 뭐 어 여기까지만 애디 얘기 여기까지만 합시다. 슬슬 롤 좀 할까요? 롤겔에 에디송이 올라왔다고? 에디송? 에디송이 뭐야? 이게 뭐야? 솔랭의 제왕 에디 찬양가? 뭐야?
솔랭의 제왕 에디 무관견 젠척들 때려잡는 에디 장군님 만세. 오늘도 팩트로 현직 프로감독 논리로 압살하네. 역시 논리는 애왕.
<laughs> 와 이거 뭐야? 에이아이로 만들었나 본데? 지금 멜론 실시간 일 위라고?
젠척 장군님 지는 소문을 증명해.
미쳤네? 와 진짜예요?
형은 올 대회 우승도 해.
<laughs> 애왕 진짜 십간지네. <laughs> 와 뭐야, 와 개쩐다. 와 별게 다 있네. 와. 자 가보자 가보자.
뭐야? 어이없네. 이, 이를, 이를 찍었어? 미친 새끼? 왜? 왜지?
이블린 맹문철 이블린이랑 동일 인물인 유튜브에 제리블린 치면 나옴.
아, 진짜? 걔, 그 친구야? 레전드네. 이블린 무조건 여기 있을 것 같은데, 내 느낌에. 아깝다. 이 새끼 감 없네. 미드 왜 안 가냐. 아, 맞네. 아, 미드 갔어야 됐네. 얘가 육 렙 먼저 찍을 텐데, 이거. 니가 뭘 할 수 있는데. 그렇지. 비응신년. 컷. 이걸 프리징하네. 근데 이 새끼 썬파여서 어차피 라인 밀리지 않으려나. 라인 밀러 가자고요, 미드? <laughs> 라인 밀어도 되긴 하겠다, 이번에. 아, 같이 밀어줄게. 갈리오야. 대포 라인이네. <laughs> 아, top 망했어. 아, 이씨. 야, top 망했는데? 아, 지금 손에 개 봤어. 야, top 씨발. <laughs> 라인 몇 개 탄 거냐? 미친년인가? 지랄을 하네, 이 새끼. 뭐 왔냐? 왜 이래?
엄.
와, 이 씨. 아, 어떤 씨년이 미드 가라 했어! 어? 맥 선생님이 맞았잖아! 어? 아, 나 이걸 씨. 어? 왜 죽어야 돼? <laughs> 아니, 근데 미드 먹자마자 <laughs> 팀들 존나 웃기네. <laughs> 존나 유명하구나, 지금. 다 하네, 그냥.
아, 뭐임? 이거 맞아? 아니, 에? 에? 금방 있는데? 그럼 터졌노. 어? 잠깐만. 죽었다, 이거. 오씨. 아이! 와, 이 씨, 아이, 사기 아니야? 왜 이렇게 아파, 저거? 내가, 야, 대가리 깨진다. 야, 안 버텨져. 에? 이거 벨베스가 질질 싸는데? 갑자기?
엄,
응? 엄. 솔직히 내 잘못 아니잖아, 이거. 아니, 난, 난, 난 사는, 난 사는 거였어. 솔직히. 아니, 난 사는 거였는데 지들이 싸운 거야. 나 억울해. 투표 잘못 아니야? 이 씨. 아이, 어. 아니, 나 사는 거였는데, 이씨. 왜 염병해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왜 누굴 보는 거야, 트페, 이 미친 새끼야. 와, 트페, 씨. 트페 진짜 사람 아니다. 와, 트페 방금 병신 아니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니 이게 베이가가 이러는 게 맞나 씨.
제압.
엄. 아이씨 다이애나가 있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제발. 엄. 아 뭐해! 저걸 먹으러 가려다 죽는 건 아니지 임마. 뭐해 뭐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블 킬. 더블 킬.
바론 가보자 가보자 대황디. <laughs> 이거거든. 가보자 가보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애디 당할 뻔. <laughs> 칼리오 게이야. <laughs> 뭐해 뭐해 뭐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우리 조합 좋다.
파괴했습니다.
근데 카운터를 너무 잘 친다. 애디 정령의 영상 간다고? <laughs> 오케이 go go go. 상대 치감도 없네. 어? 야! 와, 씨!
적을 처치.
지렸다.
전장의
와, 벨베스 이 로 씨? 그거 레전드다. 막는 거. 상대 이블린 게임 안 하는 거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지금? 이블린 게임 안 하는 거 같아. 와, 이걸 살아?
전사.
<laughs> 저 친구 멘탈 나갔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걸 살아? 와! 와! 뭐임? 와, 벨베스, 와!
아니 공속 뭐야? 와, 벨베스 지린다. 이걸 이기네. 후! 대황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
좋았다. 벨베스가 네 친구냐? 순상님이라고 불러라. 아이 나가 이씨. 미친 새끼 아니야. 왜 이래. 막판 미드하고 그만 쉴까? 아 힘들어. 아 뭘 미드 투타를 해요. 에프에이 에디가 챌린저고 씨맥 쇼비한테 샤라웃 받았다고? 그래서 이 새끼 엠디 김영섭 얘 넘었냐? 넘었다고 생각하면 개추 아니면 비추. 나가 이씨. 개새끼가 자꾸 깝치네. 에디는 졌지만 미지미는 이긴다고? 나가 이씨.